다른 사회가 규율하는 규범은 법 아래에서의 규율이고요. 그리고 다른 사회 규범은 대부분 그 부분에 관한 부분적인 거고 또 법 아래에서의 종속적인 규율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법은 국가라는 사회의 질서를 규율하는 규범에 붙여진 이름이에요. 국가의 규범이죠. 다른 사회의 규범이 아니라 국가의 규범이에요. 국가는 주권적인 힘에 기초하고 있으므로 법은 주권에 의해서 뒷받침되는 규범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법은 일정한 영역 안에서 최고의 힘으로 뒷받침되는 질서이죠. 위에서 이미 벌써 잘 설명했듯이 국가는 특별히 강력한 사회예요. 그러니까 사회 그러면은 국가가 그 대명사가 돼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국가규범으로서의 법도 다른 사회 규범의 일반 명사가 돼버린 거예요. 법 하면은 아, 사회 규범을 법이다 법이다 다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다른 사회에서의 또 그 자신의 규범을 말할 때 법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국제법, 교회법 이런 거죠. 국제법은 국가의 법이 아니에요. 국제사회의 법이죠. 또 교회법은 국가의 법이 아니고 교회사회의 법이죠. 이런 의미에서 볼 때 법이라는 명칭이 붙었다고 해서 무조건 국가규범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실질이 어느 사회의 규범인지를 살펴본 다음에 아, 이것이 국가의 규범인지 이것이 어떤 사회, 다른 사회의 규범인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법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권에 의해서 뒷받침되는 규범이에요. 그것은 엄청나게 강력한 힘이라는 뜻과 동시에 일정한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질서라는 그런 뜻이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법은 우리의 삶을 모두 다 규율하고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디서 잘 것인가 이런 거 다 국가가 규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직업은 뭘 가질까? 누구와 결혼할 것인가? 또 사회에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등이 다 법에 의해서 규율되고 있는 거예요. 그뿐 아니죠. 우리가 지금 당연시하는 것들에 하는 그런 우리의 삶 모두가 대부분이 다 이제 법으로 규율하고 있죠. 우리가 노예로 살 것인지 주인으로 살 것인지, 투표권을 가질 것인지 말 것인지, 남녀 차별이 심한 사회에서 살 것인지 동등한 사회에서 살 것인지, 거리에 나가서 자유롭게 데모할 것인지, 데모를 하다가 총알받이로 죽을 것인지, 또 내지는 빈부격차로 양극화 심한 사회에서 살 것인지, 공정한 사회에서 살 것인지, 이 모든 것이 다 법이 규율하고 있다 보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의 몫, 나의 분배, 나의 분업에 관해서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생각할 때 무엇을 봐야 되냐면 법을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다른 사회규범도 우리의 삶을 규율하는 건 마찬가지죠. 그럴 수 있어요. 동시에 규율되니까요. 가족규범은 또 우리의 삶을 또 규율하죠. 그런데 다른 사회가 규율하는 규범은 법 아래에서의 규율이고요. 그리고 다른 사회 규범은 대부분 그 부분에 관한 부분적인 거고 또 법 아래에서의 종속적인 규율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아까 말한 가족규범 같은 경우는 혼인이나 가족제도라고 하는 법규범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내부의 규율이고요. 조폭사회는 마찬가지로 국가 규율 아래에 있어서 국가의 형법을 피해 다니기 바쁘죠. 또 회사규범, 또 학교규범 마찬가지로 국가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의 어떤 질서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국가의 회사법이라든지 국가가 정하는 상법, 또 회사에 관한 법률, 또 금융거래 뭐 이런 등등에 관한 법률들, 또는 교육과 학교 사회와 관련해서는 교육법 등이 국가가 법을 마련해 놓고 이 범위 내에서 너희들 사회 질서를 유지해라 뭐 이렇게 규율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볼 때 우리가 정의 문제, 분배 문제를 논할 때 다른 사회 규범을 보기보다는 국가 규범을 중심으로 연구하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가 논의하는 모든 규범적인 연구가 다른 사회 규범보다는 집중적으로 국가 질서, 국가 규범, 법을 대상으로 하게 되는 학문적 대상이 그쪽으로 집중되는 현상은 피할 수 없다고 봅니다. 물론 다른 사회에 관한 어떤 개별적인 연구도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되면 물론이고요. 아무튼 우리가 지금 앞으로 논의하는 것들은 다 국가 규범에 관한 것을 우리가 논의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